안녕, 재수를 했던 이장호라고 해.
안녕, 삼수를 했던 김치현이라고 해.
안녕, 재수를 한 이하람이라고 해.
안녕 여러분, 반수를 했던 김수성이라고 해. 현역 때 세 개 틀렸어요, 전체에서. 수시 납치를 당했어요. 한 번 더 하면 잘 될 것 같다라는 확신 같은 게 있어서 다시 봤던 것 같아요.
대학교 안 가도 예술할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면서 했었는데 무시를 좀 많이 당했던 것 같아요. 그런 게 크게 다가와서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붙었던 대학이 있었는데 제 꿈이랑 너무 동떨어져서 자꾸 과거를 돌아보게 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성향 지원을 했다가 평소 실력보다 못 봐서 재수를 하게 됐어요.
살찌는 느낌을 받으면 좀 늘어지는 느낌이 나서 식단 조절을 좀 하느라 기름진 것도 못 먹고 급식 같은 거 받으면 맨날 남기고 그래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포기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유일한 낙이었는데. 그러니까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제가 삼십 킬로그램가 쪘어요. 학벌을 얻고 모든 걸 잃은 남자라고. 원래 연기를 했었으니까 꾸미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옷은 이제 딱 세 개 오천 원짜리 검은 티 그냥 세 개 사고 반바지 그냥 아디다스 하나 하고 캡 하나 쓰고 다니고
수능이 끝나고 뭔가 사람을 만나는데 말을 못 하겠어가지고
말이 막 헛나오고 막 말 막 막 이러고 막.
어. 하루에 일어나서 말 여섯 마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일어나서 엄마 나 갈게 말하고 <laughs> 점심 먹으러 갈 때 백반집을 가서 한 명이요 와서 앉고, 가끔 도를 아십니까 하시는 분들 만났는데 너무 반가워. <laughs> 사회성을 좀 잃었어요. 사회성을.
컴퓨터 게임을 끊게 됐죠. 고이, 고삼 때 한 번 들어가면 여섯 시간씩 했거든요. 게임을 포기했기 때문에 그거 할 시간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되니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진짜 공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학원을 다 돌아다녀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. 면학 분위기 망친다고. 그래서 이제 독학을 해서 지방에 있는 대학교 하나에 붙었었는데 부모님 몰래 이제 예치금을 빼고 엄마 나 한 번만 더 할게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삼수를 하게 됐죠.
드라마틱하다.
어, 지금 막 생각하니까 막 이게 막 올라오는데 수능이 끝나고 다들 아시잖아요. 원서 딱 발표 날엔 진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컴퓨터를 딱 켜고 수험 번호를 치고 들어가는데 합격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몸이 쫙 퍼져지면서 뭐 막 손이 막 이러는 거예요. 막 엄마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저 엄마까지 했는데 거기서 제가 그걸 못 참고 울어버린 거예요. 엄마는 이제 떨어진 줄 알고 괜찮다고, 아유 야 나다군 남았지 않냐 이러는데 그냥 붙었다 이렇게 해서 엄마도 이제 바로 집에 오시고 오자마자 저랑 이제 부둥켜 안고 이제 어머니도 우시고 저도 울고 하면 되는 거구나, 안 되는 건 없구나 라는 걸 이제 좀 그때 많이 느꼈고 아직도 좀 저는 잊혀지지가 않는 장면인 것 같아요.
현역 때 그날 하루 안에 돈을 입금하면 등록이고 안 하면은 등록이 안 되는 거였는데 친구 만나서 이제 등록할지 말지 고민이다 하다가 친구가 어, 네가 후회되면 한 번 더 해라.
아니, 너 후회되지 않냐 해서 좀 후회되긴 한데 그걸 또 겪어야 한다는 게 너무 끔찍한 거예요. 굳이 내가 사서 고생을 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이제 아빠한테 전화해가지고 등록 포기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아빠가 정말 괜찮겠냐고 끊고 나서 친구랑 좀 같이 울었거든요. 제가 잘한 선택인지 모르겠다고. 그리고 나중에 들었는데 이제 엄마가 그때 많이 울었다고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제가 또 그런 고통을 겪게 되는 게 엄마 입장에서 보기 힘드니까. 그리고 제가 그 현역 때 수능 망치고 나서 집에서 정말 하루 종일 막 진짜 숨만 쉬고 지냈거든요. 막 가족들 없으면은 혼자 갑자기 포효하고 엄마는 그거 아니까. 결과적으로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제 합격증 딱 받았을 때 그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면서 아, 그래도 이 고통을 내가 겪길 잘했다. 좋은 결과를 얻었구나. 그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.
동네 애들이 다 공부를 잘했어요. 저는 재수를 하고 있는데 또 얘네들은 대학교를 갔으니까 되게 좀 열등감이 들더라고요. 재수 끝나고 확인을 하잖아요. 국어가 고삼 때 수능이랑 똑같은 점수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잘 못 봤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커트라인이 되게 낮게 나오더라고요. 두 등급이 오르더라고요.
진짜 심각하게 낮았어.
점수는 똑같은데.
몇 점이에요?
팔십이였나?
팔십사요.
아, 작년에
국어 말고 다른 과목들은 선방을 해서 걔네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그런 대학교를 다닌 성적이 되니까 아, 나도 이제 주눅 들 필요는 없구나. 진짜 너무 좋았어요.
수능을 딱 보고 나서 든 감정이 내가 수능이 끝나봤자 별거 없을 거다. 그렇게 막 대단한 것도 아니고 공허하겠지? 이런 생각을 딱 가지고 집 가서 바로 컴퓨터를 켜고 리그 오브 레전드를 설치를 했죠. 게임을 하는데 가채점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딱 가채점을 넣었는데 국어를 딱 했는데 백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이랬어요. 왜냐하면 저는 항상 국어는 실수를 했었으니까 게임 종료를 하고 딱 보는데 만점인 거예요. 그래서 어, 엄마 나 다 맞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래가지고 지난날에 대한 생각이 들었던 거는 제가 학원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그 학원에서 알바하던 선생님들이 다 제가 반수를 한다 했을 때 네가 뭐 반수를 하냐, 너 운 좋게 수능 잘 본 건데 그냥 학교 다녀라 이랬거든요. 근데 이제 수능이 끝나고 다음날에 소문이 다 나가니까 그 학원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뭔가 되게 통쾌했던 것 같아요.
약간 다른 세상 사는 것 같아요.
어른이 되니까 합법적으로 야한 거를 보고 싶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서점에 가가지고 야 <laughs>
아,
서점을 갔다고?
영화관이 아니라 서점.
서점을 가?
밤에 이렇게 보다가 이모부한테 들켰거든요. 나중에는 사러 직접 가기 귀찮아가지고 이모부가 주문해줬거든요.
아,
<laughs> 중간에 현타 와가지고 중고 서점에 다 팔아버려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팔았던 게 후회가 많이 돼요.
육목 끝나고 한창 슬럼프가 왔을 때 좀 많이 놀았어요. 다시 피씨카톡 깔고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가고 감성주점도 한번 가보고 클럽도 한번 가서 두둠칫 한번 하고. 아, 어머니 보시면 안 되는데.
아직 순수한지 아셔갖고. 근데 그때 놀았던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확실한 건. 그 기억을 못 잊고 있습니다.
월드컵을 다 챙겨봤어요. 열 시 학원이 끝나는데 아홉 시에 시작한 경기 있잖아요. 화장실로 가서 이제 마음 맞는 두 명이랑, 한 분은 아이패드를 갖고 계셨고 한 분은 핫스팟을 갖고 계셔서 전반전 그렇게 보고 후반전은 맥도날드 가서 보고. 일탈 어차피 강도가 약하든 세든 똑같아요. 공부 딱 한 다음에 확 스트레스 푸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요, 저는.
일탈이라고 할 만한 게 그다지 없었거든요.
받아 적어야겠네요.
학생 때 돈이 어딨어요. 삼십만 원을 모아가지고 헤드폰을 딱 샀는데 처음 술을 마셨던 그날에 그걸 두고 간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찾느라 한 며칠 쓰고 그랬던 기억밖에 없어요.
주변에서 되게 말도 많고 유혹거리도 많고 이러실 텐데 그런 유혹 다 떨치시고 끝까지 달려가신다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얻지 않을까. 딱 끝나고 아 재수 한번 할까 이런 생각 들지 않게. <laughs> 재수 중독이잖아요.
진짜 중독이지.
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모의고사 결과에 의미 부여를 하지 마시고 평소 성적이랑 너무 동떨어져 있다 싶으면 그걸 아예 잊어버리셔도 오히려 정신건강에 낫다고 생각을 해요. 멘탈이 잡혀야 수능을 잘 보는 거잖아요. 흔들리지만 않으신다면 잘 보실 거라고 믿습니다.
백 일인데 어떡하지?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어떡하지? 남아있는 시간에 쫓기지 마세요. 그냥 빡세게 하시면 되고, 만약 수능이 끝났고 수능을 한 번 더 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까지 자기가 해왔던 것과는 완전히 달라지셔야 해요. 만약 그럴 용기가 없다면 시작을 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.
게임에서 에이치피가 버틸 수 있는 에너지잖아요. 게임을 할 때 에이치피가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최종 보스 만나기 전에 아예 게임 리셋하고 다시 시작하는 사람 없는 것처럼 시간도 많이 남았고 쏟을 수 있는 에너지도 많이 남았는데 이번 수능 보기도 전에 이번 판 접어버리고 다음 수능 준비하자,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정말 미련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직은 내년을 생각하는 마음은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이것만 보고.
본 거라!
봄거라!